여러분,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. 들으면 아실 거예요. 제가 시계를 못 들은 이유, 알람을 못 들은 이유. 아, 쪼롱이가 끄고 그런 거 아니에요. 뭐 쪼롱이가 귀여워서 그런 거 절대 아니야. 진짜 들으면 아, 내가 어쩔 수 없었구나, 여러분들도 이해할 겁니다. 그 시, 그 뭐야, 핸드폰 있잖아요. 핸드폰을 내가 옆에다 놨는데 그 위에 쪼롱이가 올라가 있었어. 그래서 지금 쭈도 미안한지 여기 못 오고 있잖아. 오, 뭘 잘했다 올라와. 에이키.
그저 지키라고 하였거늘 왜 패배한 것이냐?
네오. 에이키. 이거네. 쭈. 나르네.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아이고. 레오야. 이끼. 언제 왔죠? 보여드려요? 이유. 레오야. 이 눈부셔. 이 눈부셔. 이 눈부셔. 이 눈부셔.
이놈 부셔. 어디 있는지 맞춰보실 분. 나도 지금 일어나서 솔직히 감이거든? 발 밑에. 아, 역시. 다 알고 있구먼. 한번 확인해볼까요? 이리 와. 이리 와, 쭈. 아. 킁. 킁킁아. 숨소리 제 소리 아닙니다. 백레오가 옆에서 숨소리 내는 거예요. 제발. <laughs> 왜 이렇게 미끄러워해. 레오. 레오. 왜? 응? 에이. 이리 와. 어이구. 레오. 레오.
쪼롱. 쪼롱아. 쪼. 쪼롱. 아, 출근하는 게 너무 귀찮아. 아. <laughs> 음, 좋아. 씻고 킬했는데 <clears throat> 씻고 킬랬는데 레오가 파베기를 안 빼네. 레오야. 아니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, 어? 이거 봐봐. 씻으려 했는데 지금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. 좋아. 뺄게. 음, 치운다. 쭈! 쪼롱.
대답 안 하는 거 봐. 레오. 아이큐. 이렇게 잘하는데, 어? 이거 하나 못 해주냐? 레오 봐봐, 얼마나 착해. 씨. 레오. 레오. 레오야. 아, 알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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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죠. 엉꾸, 엉꾸. 엉꾸, 엉꾸, 엉꾸. 엉꾸, 엉꾸. 응. 안 돼. 어? 쪼! 쪼! 일로와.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. 레오 한번 불러볼게요. 레오! 레오! 쪼롱이는 내 발밑에서 그냥 분명 있을걸? 여러분, 너무 이빨이 아파서 사랑니 빼고 왔어요. 방금 빼고 왔어요. 하루만 참으면 괜찮지 않을까? 레오, 응? 잘 잤어? 레오? 레오야. 음.